네, 안녕하세요. 스마트메이커를 이용해서 앱을 만드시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registry 정보를 이용한 전역정보 구현 방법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제가 미리 이제 A 폼하고 B 폼하고 이렇게 일단 폼을 작성을 해 놨습니다. 자, A 폼에는 두 개의 입력란을 만들고 이 값을 저장을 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생성은 했고요. 자, 테이블 생성을 보면, 테이블 속성을 보면, 자, 이 폼은 폼 1이라는 테이블로 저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데이터 입력은 두 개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요 A 폼에서 저장된 내용을 B 폼에서 그대로 갖다가 사용하는 그런 규칙입니다. 전역 정보죠. 그러니까 이 전역 정보라는 거는 여기에서 A 폼에 작성되어 있는 모든 데이터는 뭐 B 폼이든지 C 폼이든지 또는 뭐 D 폼이든지 어떤 폼에서든지 다 불러다가 사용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구현 방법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데이터를 저장하는 방법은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자, A 폼에서 실행 모드로 전환을 시키고, 네, 지금 현재 여기에는 한번 저장이 됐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1111 그리고 222 이렇게 데이터를 입력을 하고 저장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A폼에서 저장된 데이터를 B폼에서 불러오게끔 실행 모드를 해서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A폼에서 저장되어 있는 내용이 데이터가 그대로 이렇게 불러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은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만들면서 활용을 할 수 있느냐면요. 뭐 로그인 기능이라든가 뭐 회원정보 이런 거라든지, 그리고 또는 어떤 회사 업무용 그 데이터를 입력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 같은 데서 여기는 이렇게 등록을 하는 폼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조회를 할 수 있는 폼으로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A폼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이터를 쭉 저장을 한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좀 새 세세하게 보기 좋게끔 그 조회를 할 수 있는 폼을 B폼에 만들어 놓고 A폼에 저장되어 있는 내용들을 그냥 B폼으로 불러오는 그런 기능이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이제 여기다가 222 3333 이렇게 데이터를 입력하고 저장을 누릅니다. 그리고 기능 이 버튼을 누르면은 223333 여기 방금 저장된 내용이 여기서 참조가 되어서 불러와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방법은 제가 미리 업무 규칙도 시간상 작성을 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버튼 이름이에요. 버튼 이름. 버튼 이름이, 저장 이름이 버튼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 그 입력란의 아톰명은 입력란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입력란 1입니다. 그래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이 다음 문단을 실행을 하라라는 업무 규칙이고요. 전역 정보의 AAA를 입력란으로 설정한다. 그리고 BBB를 입력란 1로 설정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굳이 전역 정보라는 이 단어를 항상 쓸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이 함수도 여러분들이 알기 쉬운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들고자 하는 어플에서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꼭 AA, BBB 이거를 사용하시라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 입력란이 뭐 10개다 그러면은 AA가 아니고 A부터 해서 A, B, C, D, E, F, G 뭐 이런 식으로 함수를 정의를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 입력란은 네 이름은 AAA다. 그리고 입력란 1은 BBB로 정의를 할 테니까 앞으로 어떤 그 폼에서든지 이 이름으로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등록 폼에 적용되는 업무 규칙이고요. 네. 업무 규칙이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불러오는 폼, 네, 불러오는 폼, 즉 A폼에 저장된 데이터를 참조해서 불러오는 폼의 업무 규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이게 이제 저장 폼, 그리고 데이터를 읽어오는 폼, 참조하는 폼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떤 내용이 다르냐면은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버튼 이름이 버튼으로 되어 있으니까 버튼을 누르면 입력란은, 즉 이 입력란이죠. 입력란은 전역 정보에 AAA라는 이름의 데이터를 참조해서 불러와라.
네, 입력란 1은 전역정보의 BBB라는 이름을 참조해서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참조해서 불러와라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버튼이 없이 그냥 폼이 열리자마자 이 내용을 불러오게끔 하려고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한번 응용을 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버튼을 누르면 이라는 실행 함수를 사용했으니까, 그러면은 이거를 갖다가 폼을 불러오자마자 데이터를 참조를 할 수 있게끔 네, 하면 되니까, 자, 프로세스 15예요. 여기가 지금 현재 명칭이. 네, 폼을 열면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폼을 열면, 그리고 이 문단을 네, 여기다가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고, 자, 업무 규칙을 작성하고 언제나 반드시 F11 눌러서 컴파일을 네, 완성을 해야 됩니다. 여기 컴파일 성공, 오류 없고 경고가 없죠. 네. 그러면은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폼이 열리자마자 여기 등록되어 있던 데이터가 바로 이렇게 참조해서 불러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폼은 이제 응용을 하자면 한 가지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는 이거죠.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커피숍이다 그러면은 A폼에 뭐 에스프레소 그 몇 잔 판매를 하고 가격은 얼마고 이런 등록 정보들을 데이터를 쭉 입력을 할 수가 있겠죠. 쭉쭉. 그러면은 그 부분들을 여기서 그냥 이제 조회할 때, 네, 매출 조회를 딱 눌렀을 때 그 내용이 날짜별로 해서 이렇게 딱 불러올 수 있도록 응용을 해서 네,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그 구현 내용을 참조를 하시면은 아마 그 앱을 만드는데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전에는 이 내용들이 조금 업무 규칙이 좀 복잡해졌어요. 복잡했었는데 <clears throat> 최근에 스마트메이커가 이제 그 업데이트 되면서 네, 이 registry 정보를 이용해서 불러온 전역정보 이거를 갖다가 좀 더 간편하게 그리고 편리하게 이렇게 구현 방법이 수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참고를 해보면요.
네, 딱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참조 폼이고 요게 데이터 설정 폼입니다. 네. 전역정보. 이 전역정보라는 이름도 역시 굳이 전역정보라는 네이밍을 쓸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알기 좋은, 여러분들이 나중에라도 기억하기 좋은 그런 이름을 뭐 사용해도 됩니다. 홍길동의 정보는 뭐 A를 입력란으로 설정한다라든지, 그에 뭐 변강쇠의 정보는 뭐 하든지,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플을 만드시는 과정 중에서 그 어플과 어울리는 단어들을 취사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다음 시간에 새로운 구현 방법으로 또 만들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